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시간사고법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2024년도 이제 내년이죠. 내년 달력이 벌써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여러분께 좀 좋은 영상을 찍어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그 프랭클린 플래너 사이즈, 이게 제가 이제 사용하는 메인 그 사이즈, 핸디노트라고 할까요? 그 정도 사이즈가 저의 메인 사이즈인 건데, 그거 말고 이건 A4 사이즈예요. A4 사이즈. 그래서 A4 사이즈의 달력만을 이용해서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그 커다란 1페이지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보시면은 뭐 이게 어디 브랜드인지 그런 건 사실 뭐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인디고라고 표현은 되어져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은 그냥 건너뛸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져 인디고라고 있고, 색상은 네이비라고 나와져 있네요. 근데 색상은 약간 틀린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활용하면 어떤 게 좋은지 아주 명료하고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일단 이건 이제 커버가 있어서 이 안에 뭔가를 넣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져 있죠. 이건 연간 이제 계획표인 건데 이거 자체로도 굉장히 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체크리스트, 이건 이제 분기별로 체크리스트를 나눠놨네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번 달이 10월달, 2023년 이제 10월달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다가 어떻게 셀 아빠라는 사람은 이 커다란 것을 이용했을 때는 이 1페이지라고 하는 한 달 달력을 어떻게 좀 활용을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저는 사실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것을 메인으로 사용하지 않아요. 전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거 A4 사이즈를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월요일부터 시작을 하는 플래너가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잘 못 찾아서 그런지 몰라도 혹시라도 그 월요일부터 시작을 하는 A4 사이즈의 이 달력, 이 메인인 다이어리를 아시는 분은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도 일단 저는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걸 좋아하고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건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없어서 일단 이걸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건 진짜 커다란 1페이지잖아요.
A4. 정확히 말하면 이제 A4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건데 A4보다 더 큰 사이즈, 두 배 사이즈가 A3라고 하나요? 그 A3가 한 장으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한 페이지. A3 사이즈를 이렇게 반으로 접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A3 1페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페이지. 제가 기본 규칙 중에 한 번에 보이는 한 면은 무조건 1페이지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1페이지 기법에서 말씀을 드렸죠. 영상 안에서도 지금 가득 지금 차 있는데 조금 올려볼게요. 요율은 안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솔직히 커다란 사이즈. 그러면 즉흥적으로 저도 어떤 준비가 된 건 딱히 없어요. 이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적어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아, 이런 식으로 좀 커다란 1페이지, 이 달력이라는 양식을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겠구나. 워낙에 공간이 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달력, 커다란 달력을 한 면을 한 달 내내 쓰는 거예요. 한 달 내내. 주간 계획표? 주간 계획표도 다 여기다 기록을 하시는 거예요. 워낙에 면이 크잖아요. 그래서 기록할 게 사실 많지 않은 분들은 이거 하나도 다 채우지 못할 수가 있어요. 저는 다 채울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 꾸역꾸역 채운다면 다 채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한 달 내내 이 한 면만을 가지고서 한 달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라고 누군가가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아주 명쾌하게 그냥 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차고 넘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기록을 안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이즈가? 이게 지금 오롬이거든요. 오롬을 제가 자른 거예요. 끝에를 좀 잘라가지고 더 작게 만든 건데, 자, 보시면은 엄청 작죠? 여기에도 제가 모든 계획을 다 기록을 하는데 하물며 이렇게 커다란 페이지는 얼마든지 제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간 계획표, 저는 주간 계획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아한다는 표현보다는 이 달력, 양식을 가장 선호해요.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서브로 사용하는 게 그냥 데일리, 계속 목록 작성할 수 있는 거, 프랭클린 플래너, 이거를 서브로 사용하고요. 근데 내년도부터는 이것도 사용을 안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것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내용인지. 자, 그래서 이렇게 넓은 페이지를 활용한다 라고 하면은 한번 즉흥적으로 써볼게요. 저는 보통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이 달에 일단 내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목록을 빈 공간 안에다가 적어요. 근데 여기에는 보니까 이 공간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적는 거예요. 여기다가 주제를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달의 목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리스트를 한번 적어 볼게요. 참고로 지금 이거 물에 쉽게 지워지는 그 만년필 잉크를 제가 지금 사용 중인데요. 제 메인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예시로 보여드리기 위한 용도라서 그냥 잘 써지는 이 만년필을 사용하는 거고요. 저는 제 기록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물에 지워지지 않는 유성펜으로만 저는 무조건 기록을 하는 습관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좀 참고를 해주세요. 이거 보시고 만년필로 사용하실 분이라고 하면은 혹시 몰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달의 목표. 저는 이번 달에 얼마나 제가 할 수 있는지는 아직은 정확한 계획은 안 잡았지만 요 1페이지 기법 책 만들기. 지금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잖아요. 1페이지 기법 그 시리즈 영상을 77개라고 하는 주제로 해서 내용은 조금 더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여튼 이제 그 77가지 뭐 기술 그 사용법 그거를 PDF 책으로 그리고 종이책으로도 제가 부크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다가도 만들어서 판매를 좀 해보는 걸 목표로 하고, 만약에 뭐 문제가 있다면 전자책으로라도 제가 만들어서 일단은 뭐 저를 위해서 만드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걸 보시는 분들도 저와 같은 인사이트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으로 좀 힘드신 분들이 또는 영상을 보시면서 좀 첨가하고 싶으신 내용들, 보충하고 싶으신 내용들이 있다면 이 전자책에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그 매뉴얼을 사용할 수 있는 1페이지 기법 매뉴얼 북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달에는 그 유튜브를 한번 이제 제대로, 여태까지는 제대로 제가 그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제대로 유튜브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도 올리고 막 하고 있는데, 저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사실 되게 문외한이에요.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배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서, 그래서 지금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는 그 주원규 그 선생님의 그런 이제 유튜브 영상 참고할 예정이고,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그 클래스 101, 클래스 101에서 이제 그 유튜브, 클래스 101에서 유튜브 배우기. 네, 이렇게 크게 1번, 2번으로 한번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그냥 제가 지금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얼마든지 계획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달의 목표 중에서 가장 큰 거는 뭐 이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목표, 개인적인 목표. 그리고 어쨌든 유튜브도 계속 할 계획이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건 이제 개인적인 건데, 그 제가 지금 탈모가 있어요. 뭐 그쵸, 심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별거 아닌 수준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탈모에 대한 매뉴얼 한 번 더 만들기 전. 이거는 제가 보니까 그 클래스 101에 클래스 101 강의, 이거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보니까 있는 것 같아서 어떤 그 탈모 관련된 이제 전문가 선생님이 만드신 게 있어서 이걸 좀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탈모에 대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거든요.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38살, 조금 있으면 이제 39살, 만 나이로 말고요. 예. 그 나이대인데, 이건 뭐 제 마인드, 개인적인 마인드인데 탈모 그걸로 인해서 뭐 사람의 인생이 엄청 뭐 달라진다거나 저는 그런 거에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탈모는 자연스러운 거니까 다만 탈모를 조금 개선할 수 있고 조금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정도? 예. 지금도 전 탈모약을 먹고 있거든요. 그 마이녹실이라는 게 있고 그 마이녹실 그 머리에 바르는 것도 있어요, 약이. 예, 찾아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지금 먹고 있고 이게 어느 정도의 좀 효과가 있는지는 사실 전 체감을 못 하겠어요. 예, 그래도 뭐 좋다고 하니까, 예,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샴푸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 그 클래스101 그 전문가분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샴푸를 고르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좀 매뉴얼로 만들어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번 만든 거를 여러분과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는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저는 스트레스를 뭐 덜 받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거에 있어서는 어떤 사람들은 제가 어디 영상에서 봤는데 정말 탈모 때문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것도 제가 만들어서 공유할 수 있으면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수영 가족. 그래 저번 달에는 제가 많이 안 갔거든요. 예, 많이 안 갔는데 이번 달에는 그래도 좀 가보면 좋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영하기 일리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한번 기록을 해볼게요. 쭉 한번 기록을 해봅시다. 특정 날짜에 대한 기록도 그냥 해보면 좋은데 일단은 10월 10일, 예, 이날이 저희 첫째 아이가 어디 무슨 뭐 현장 실습 같은 거 가는 날이네요. 이날. 네, 그래서 뭐 현장 실습 가는 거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한글날 여기는 3일 개천절. 오늘이 지금 이날이에요. 10월 2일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이날까지 한번 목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클래스유 사이트에는 올렸어요. 클래스유 사이트에는 제가 업로드 완료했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이만큼 크몽에도 1페이지 기법 강의 업로드. 내일까지 목표로 좀 타이트하게 한번 해볼까요? 예, 이런 거는 좀 타이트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수영장 휴무 날도 적어놨는데, 제가 다니는 수영장, 여기가 수영장 휴무, 그리고 여기도 휴무네요. 이틀 연속 휴무. 저는 뭔가 쭉 이어졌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여러 개 쓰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 활용하면 괜찮더라고요.
와디즈 펀딩이나 텀블벅 이런 사이트 제가 잘은 모르는데 여기에다가 어떤 그 펀딩을 해가지고 구매하실 분들을 모아서 판매를 하는 그런 사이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한 이때까지면은 한글날이면 이때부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계획이라고 하는 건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금요일까지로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와디즈, 텀블벅, 펀딩 한번 도전해보고, 이게 얼마나 되든 안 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시도해보고 경험해보는 게 일단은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거 해봤는데 안 됐다라고 해서 크게 좌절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해보는 거니까 좋은 경험일 것 같아요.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거를 하는 주에는 일단 1페이지 기법을 좀 뒤로 빼서 겹치지 않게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16일 여기서 이거를 만드는 기간은 꽤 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뭐냐면은 이거 1번 있죠? 1페이지 기법 만들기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책 만들기. 그래서 책 만들기를 쭉 해서 이때는 부크크에 부크크 전자책 플러스 종이책, 종이책 업로드, 업로드라고 적으면 종이책 업로드, 업로드 완성하기. 그래서 이 달이 끝날 때까지 한번 목표로, 제 생각이 맞다면 이거는 되게 힘든 목표이지 않을까 싶어요. 내용이 되게 길 것 같아서 이때까지니까 쭉 이렇게 일단 보자고요. 그리고 이때가 제 아이 현장 실습 좀 메모해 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업무적으로도 목표를 잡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좀 잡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거는 뺄게요. 여기에서 그 부분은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목표 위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수영장 휴가, 그리고 2주 안에는 뭐를 해보면 좋을까? 제가 지금 그 뿌리가치라고 하는 전자책이 있는데 이거를 부크크의 종이책으로 업로드. 현재 부크크라는 사이트에 제가 먼저 올린 종이책, 전자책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권이 있는데 이거 다 부크크에서 제가 지금 받은 거예요. 이거는 지금 현재 올라가져 있어요. 전자책과 그리고 종이책 둘 다. 그래서 이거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거기에서 구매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종이책으로. 그리고 이건 없어요, 지금. 다이어리 최적화 매뉴얼 중에서 이제 뿌리가치라고 하는 건데, 뿌리가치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만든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거기에다 지금 업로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져 있어서 이걸 어떻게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올려서 누군가가 좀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총 2개가 업로드되고 누군가가 필요하면 종이책을 이렇게 2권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요 부크크 전자책 보시면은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딱 그날 하루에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이번 주 중으로의 목표. 이것도 보면은 이번 주 중으로, 이번 주 중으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나열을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요, 내가 몇 시에서 몇 시까지 무엇을 한다, 이런 시간 계획을 세우지 않아요. 저는 무조건 어떤 기간을 정해두고 그 기간 안에 할 목표를 설정해요. 그래서 목표 달성 계획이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시간 계획이 아니고. 커다란 틀의 시간 계획은 물론 맞겠죠. 이 기간 안에, 이것도 시간이잖아요. 이 기간 안에 이것을 한다라는 커다란 틀의 시간 계획은 되겠지만 자잘한 시간 계획 세부 목표가 아니에요. 커다란 틀, 이 틀 안에서 이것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목표 쓰고 여기에다가 이제 옮겨서 기록을 하고, 제가 간단하게 지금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 10월 9일 이날은 휴일이잖아요. 이날은 제 동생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그런 개인적인 것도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또 하나 여러분에게, 여기 이날이 10월 31일은 저희 그 장모님 이런 거 기록해두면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해두면 좋을 수 있는 게 뭐를 할까? 영어, 일어 이런 샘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생활 영어 매뉴얼 만들. 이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다가 뭐 딱히 적진 않을게요. 이 중에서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아니면 적을까요? 영어, 일어, 뭐 생활 영어 매뉴얼 만들기. 여기 지금 가득 차 있어서 어디에다 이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그냥 알파로 해둘게요. 플러스 남는 여유 시간에 알파, 영어, 일어, 영어, 생활 언어죠. 언어. 영어가 아니라 언어죠. 언어 매뉴얼 만들기. 매뉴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다이어리의 특징은 이 칸 안에 뭔가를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그러면 저는 이 여기에다가 적을 것 같아요. 뭐냐면 내 수면 시간 기록 및 건강 상태 체크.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제가 이날은 체크를 안 했으니까 수면 시간 체크. 저기 보시면은 제가 이 시계를 사용하는데 이 시계에서 수면을 체크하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 수면 체크하는 거, 그걸 좀 제가 보고서 한번 활용을 해 볼게요. 오늘은 이날이잖아요. 월요일. 이날은 오전에서부터 21분간 했었고 오늘 상태는 그냥 보통이었어요. 보통이었었고, 그리고 제가 첫째 아이랑 나갔다가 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또 잤어요. 예, 그래서 16시 분부터 19시 22때까지 또 자고 자다 일어났는데 뭔가 찌뿌둥했어요. 이렇게 시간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려고 여기다가 적었다면, 그럼 이제 이날도 내일도 적고 내일도 적고 하면은 이렇게 보통 했어도 이날 이제 이 정도 잡고 이 정도 잡고 뭐 내용이 다 나오죠. 5시간 44. 그리고 지금 제가 오후에도 잔 시간이 굉장히 길잖아요. 사실 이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잠을 잔 다음에 깼을 때 뭔가 개운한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쭉 일주일간 어떻게 좀 자고 일어났는지를 보니까 너무 늦게까지 뭔가를 하고 늦게 일어나니까 사실 그게 그렇게 좋은 컨디션은 아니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느 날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는데 어땠다, 이런 내용들을 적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 칸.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다 나오는 거예요. 내가 몇 시부터 몇 시, 언제 일어났고 언제 잤는지가 쭉 한 달간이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어제는 제가 체크를 안 했으니까 기억이 안 나니까 이건 알 수가 없고, 기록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제 제가 뭘 했는지도 사실 잘 기억이 정확히 안 날 정도로 사람이 뭐 제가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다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참 신기하게 기록을 해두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제 저는 그 가족과 이거 어떤 게 있었냐면은 가족과 설악변 이렇게 짧은 기록이 있죠. 예, 정말 짧은 기록이죠. 이렇게 정말 짧은 기록인데 이 한 줄 한 줄 때문에 내가 뭘 했는지가 기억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렇게 바르게 가로로 수평되게 하다가 이건 약간 기울어져서 했죠. 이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뭐냐면 뭔가 기록을 할 때 규칙을 정하는 거예요. 나만의 규칙을. 뭐 예를 들어서 세로로 한 거는 내가 경험한 것, 내가 겪은 것을 적은 것. 예를 들어 사선으로 내가 메모한 것은 내가 이미 경험한 것을 적는 것. 이러면은 지금 이제 일자로 한 거는 다 계획인 거고, 사선으로 한 거는 내가 그날 뭐 했는지를 짤막하게 한 줄로 기록한 거예요. 그럼 여기도 한 줄로 한 줄로 한 줄로. 오늘은 뭐 예를 들어서 첫째와 잠실 나들이, 잠실 나들이, 그리고 지인 가게 들리, 이런 식으로 짤막하잖아요. 별거 아닌데도 그냥 내가 뭐를 했었는지가 기록이 되니까 쭉 되는 거죠. 내일은 이제 개천절이니까 그런 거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때도 지금 쭉 연휴예요. 여기 이때부터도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3일간 연속이잖아요. 또 그래서 이때도 좀 알차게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때도 이때까지니까 가족과 뭐를 하면 가족과 가족 여행이라고 일단 써볼게요. 어딘지는 정하지 않았지만 가족 여행. 이날은 또 동생 생일이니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이거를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이제 체크할 것들이 하나둘 이제 생기잖아요. 계획들이. 그럼 또 적고 기록하고 하다 보면은 가득 차게 될 것 같아요. 가득 차면 좀 헷갈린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사실 크게 안 헷갈리는데 너무 많이 적다 보면은. 그래서 이것을 저는 세 가지 색으로 기본적으로 분류를 하는데 여기 색상을 더 추가를 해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한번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빨간색, 빨파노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사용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 뿌리가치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눈 거예요. 빨파노, 가족 건강, 청소 정리, 온리원. 그것도 그럼 적어볼까요? 좀 정리하는 습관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이날 하루는 뭐를 할까요? 좀 대청소, 청소, 버리는 날. 그리고 이날은 쭉 있으니까 이날도 내 방 청소, 그리고 다이어리 점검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뭐든지 항상 저는 빨간색부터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노란색. 항상 순서를 정하고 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자, 이것도 보면은 다 빨간색이잖아요. 여기에서 빨간색. 근데 여기에 또 이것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 규칙을 전 정해놨는데 제가 뭔가 이루거나 제가 경험한 것들 있죠. 달성했거나 그런 거는 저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둬요. 예, 했다는 거를. 이날도 왜 빨간색이냐면 가족이잖아요. 저는 가족은 다 가족과 관련된 거 빨간색으로 하거든요. 이것도 제가 이미 경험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이달의 내용 중에서 이거 있네요. 가족과 수영. 이건 이제 가족과 함께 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빨간색이에요. 하지만 이건 다 이룬 게 아니기 때문에 칸만 쳐놓는 거예요. 그리고 내 수면 시간 기록 및 체크 피드백. 이것도 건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사람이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요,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건강을 그리고 보면은 탈모 부분도 건강과 관련됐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탈모도 빨간색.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수면 시간 체크 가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아예 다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다 그거잖아요. 수면을 체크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칸은 비워놔야죠. 아직 채운 게 아니니. 그리고 밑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래도 보면은 채울 수 있는 공간 채워줘야 되니까 여기가 끝이지. 막 시작과 끝 부분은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가지고 표시를 해두면 좋겠죠. 그리고 가족과 관련된 걸 한 번씩 보면은 제 동생 생일이 있죠. 그럼 이것도, 그리고 제 아이 현장 실습 이런 것도 제가 체크를 해주면 좋아요. 아이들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날은 저희 장모님 생신이셔가지고 이것도 체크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족 여행이라고 해놨네요. 그러면 이것도 빨간색이죠. 일단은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파란색을 한번 볼까요? 파란색은 청소 정리와 관련된 것들을 제가 체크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청소 정리, 청소 정리면 이런 거. 그리고 내 방 청소, 이것도 이런 그리고 영어 일어 생활 언어, 매뉴얼 만들기. 매뉴얼 만드는 것도 하나의 그 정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파란색으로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똑같은 건데 한 번씩 체크를 해주면 좋고, 여기도 보면은 유튜브 영상 참고, 클래스 101 유튜브 배우기. 이거 그 매뉴얼 부분도 있기는 한데 이 책 만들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리에 속하기는 한데 이거는 파란색도 가능은 하지만 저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노란색이 뭐냐면은 only one이에요. Only one 쇄신. 지금 당장 나에게 중요하면서 내가 직접적으로 할 액션, 그런 건 노란색으로 칠하거든요. 그래서 1페이지 요거, 그리고 유튜브 이건 바로 즉시 제가 실행할 것들이잖아요. 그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것들도 보면은 이렇게 칸을 좀 쳐두면 뿌리같이 부크크 업로드도 한 이 정도 칸을 차지하죠. 그리고 수영장은 휴무 뭐 이런 거는 그냥 냅둘게요. 그리고 와디즈 텀블벅 도전해보는 것도 저의 어떤 도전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렇게 적고, 1페이지 기법 책 만들기, 이게 이번 달에 또 핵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둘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건 이제 일자로 한번 쭉 해볼게요. 여기도 가서 이렇게 두면은 색깔로 구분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내용을 파악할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달의 목표. 어떠세요? 이렇게 1페이지로 나만의 기본 규칙을 좀 정해서 계획을 잡아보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사적인 것들, 너무 이제 사적인 것들은 여기다 넣지를 못했겠죠. 않았겠죠. 그래서 제 실제 다이어리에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저의 개인적인, 아주 개인적인 사생활과 관련된 내용들도 다 기록을 해 놓거든요. 뭐 지극히 개인적이고 지극히 저의 뭐 가족에 대한 정보들이라든지 그런 것들, 뭐 마치 이런 것처럼 이것도 그냥 커다란 틀에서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좋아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내일 해서 크몽의 그 1페이지 기법 강의를 업로드를 했다. 그러면 이것도 치는 거죠. 왜냐면 완료를 한 거니까. 클래스유 업로드 이거 완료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이미 77개의 영상은 다 올렸고 추가적으로 더 올리고 있어요. 예, 어떻게 보면 뭐 보너스 영상, 또 이제 보완 자료들, 참고 자료들이겠죠. 그런 내용들을 올리고 있어서 마인드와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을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좀 보시는 분들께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얼마나 많은 분이 보시든 적게 보시든 크게 뭐 그것에 개의치 말고 차근차근 내가 할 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쪼록 이렇게 작은 사이즈, 정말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좀 사용함에 있어서 많이 공간에 있어서 좀 제약을 많이 받아서 불편함이 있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께는 두껍지 않고 얇으면서, 굉장히 얇으면서 커다란 페이지를 1페이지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 특히 달력 양식, 달력 양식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툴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만약 이것마저도 두껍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필요 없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내년 2월, 내년 1월도 있는데 이거 솔직히 중요하지 않거든요. 이때까지 계획 안 잡으니까 이렇게 두꺼운 내용들 다 찢어서 버리고 이것만 활용을 해요. 그런 식으로도 저는 써요. 뭐든지 심플하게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2023년도 마지막 4분기가 시작이 되었고 내년을 벌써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생기실 거예요. 앞으로 점점 점점 10월 중순, 11월 초 중순, 그리고 이제 12월 다가오면서 내년 계획도 잘 세우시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내년도 계획이 아니라 지금 당장 이번 달의 목표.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해야 되는 하루치의 목표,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계획을 차근차근 잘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 10월도, 2023년 10월도 아주 뿌듯하고 도움이 되고 발전이 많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시간사고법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